사사기 18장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지파는 그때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음이라. 단자손이 소라와 에스다올에서부터 그들의 가족 가운데 용맹스런 다섯 사람을 보내어 땅을 정탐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유숙하니라. 그들이 미가의 집에 있을 때에 그 레위 청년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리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누가 너를 이리로 인도하였으며 네가 여기서 무엇을 하며 여기서 무엇을 얻었느냐 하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미가가 이러이러하게 나를 대접하고 나를 고용하여 나를 자기의 제사장으로 삼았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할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 하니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하니라. 이에 다섯 사람이 떠나 라이스에 이르러 거기 있는 백성을 본즉 염려 없이 거주하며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니 그 땅에는 부족한 것이 없으며 부를 누리며 시돈 사람들과 거리가 멀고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그들이 소라와 에스다올에 돌아가서 그들의 형제들에게 이르매 형제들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보기에 어떠하더냐 하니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치러 올라가자. 우리가 그 땅을 본즉 매우 좋더라. 너희는 가만히 있느냐. 나아가서 그 땅 얻기를 게을리하지 말라. 너희가 가면 평화로운 백성을 만날 것이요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느니라. 단 지파의 가족 중 600명이 무기를 지니고 소라와 에스다올에서 출발하여 올라가서 유다에 있는 기럇 여아림에 진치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이 오늘까지 마하네단이며 그곳은 기럇 여아림 뒤에 있더라. 무리가 거기서 떠나 에브라임 산지 미가의 집에 이르니라. 전에 라이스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집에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아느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라 하고 다섯 사람이 그쪽으로 향하여 그 청년 레위 사람의 집 곧 미가의 집에 이르러 그에게 문안하고 단 자손 600명은 무기를 지니고 문 입구에 서니라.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리로 들어가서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져갈 때에 그 제사장은 무기를 지닌 600명과 함께 문 입구에 섰더니 그 다섯 사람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지고 나오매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하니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네가 한 사람의 집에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낫겠느냐 하는지라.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이 사사시대의 이 종교적인 타락상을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한 개인이 레위인을 이렇게 자기 집의 제사장으로 삼았을 뿐만 아니라 미가라고 하는 사람이 또한 이 제사장이 그런 자기의 그 영리와 어떤 그런 그 야망을 위해서 그런 자기를 선대한 미가의 집을 버리고 그런 한 지파의 제사장으로서의 어떤 그런 더 높은 지위를 바라고 그것을 마음에 기뻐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20절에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이랬잖아요. 오늘날도 이렇게 적은 교회에서 큰 교회로 초빙을 받거나 그러면은 목사님들이 기뻐하잖아요. 슬퍼하겠어요? 또 그 이름이 뛰어나고 명성이 뛰어난과 형편과 처지가 펴지는 것을 인하여서 기뻐하겠죠. 이런 것들이 이제 종교적인 타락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부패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건물을 화려하게 짓고 마침내 전능하신 하나님이 교회 건물에 갇혀버렸습니다. 이제는 건물이 교회가 되어버렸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인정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도 건물이 교회입니다. 자기 자신도 모르게 아무리 모이는 사람들이 교회다라고 말은 하지만은 나 어디 어디 교회 간다, 어디 교회에서 만나자, 그런 말들 속에 건물 자체가 교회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에 가서 기도하고 교회에 가서 예배하고 그렇게 돼버리는 것이죠. 한 장소가 교회가 돼버린 것입니다. 마치 가정에서 예배하거나 가정에서 기도하는 것은 교회 건물에 가서 기도하는 것보다 더 효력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 얼마나 참 우스꽝스러운 그 생각입니까? 우리가 믿는 성령님은 바로 내 안에 살아계시는데 그 성령님께 기도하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인데 그 성령님께서 전지전능자께서 건물 안에 갇혀 있습니까? 참 이런 것들이 이 교회의 부패한 모습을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마음을 믿음으로 세우고 삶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것이 바로 성전을 건축하는 삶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재물을 들여서 헌신하고 또 그래서 건물을 세우는 것을 성전 건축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것은 하나님의 집이다.
물론 하나님을 생각해서 그렇게 헌금을 드리고 이런 것이 귀한 것이긴 하겠지만 마침내 오늘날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받는 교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교회에 출석하는 성도들의 삶이 세상 사람과 별반 다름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마음속 생각과 감정이나 의지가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과 별반 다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똑같이 돈에 취하고 돈에 열광하고 그런 이기적인 마음으로 서로 다투고 거짓말하고 싸우고 그 인생의 목적이 같기 때문입니다. 천국 백성이라고 하는 사람들과 이 세상에 썩어질 나라의 사람들이 그 삶의 동기와 목적이 차이가 없다면 참 얼마나 이 교회가 복음의 본질이 이렇게 부패한 것이겠습니까? 당시에 이제 사사시대의 이 제사장을 보십시오. 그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인데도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죠. 그것을 같이 섬기고 있는 거예요. 에봇이 이제 제사장에 있는 에봇이긴 한데 그런 우상처럼 돼가지고 또 드라빔, 이거는 이제 목각 인형처럼 깎은 신이에요. 또 새긴 우상. 어떻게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이 이렇게 우상을 함께 가지고 섬길 수 있겠습니까? 그만큼 이런 사사시대의 이런 이스라엘이 부패하고 타락한 것입니다. 그 믿음이, 그 신앙이 타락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의 모습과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날 가정에서 정말 홀로 찬양하고 예배하고 계십니까? 지금 코로나가 시작된 지 2년이 지나고 있는데 지금도 이렇게 주의 종을 통해서 주신 권면을 거역하고 있는 사람이 꽤 많을 거예요. 들은 채도 안 하죠. 홀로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이 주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주님과의 어떤 그 깊은 만남을 갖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안에 그리스도로 충만도록 기도하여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자기 안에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 천국의 복음을 옆에 사람들에게, 만나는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내가 예수를 믿어서 내 안에 천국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그 믿음이 헛것이고, 내가 예수를 믿어서 내 안에 천국이 이루어졌는데 그것을 전파하지 않는다면 그것도 헛것입니다. 또한 내가 예수를 믿는데 그 믿음대로 행하지 않는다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자기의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정말로 전심으로 주를 믿고 의지하여 어디에서 잘못됐는지 생각하고 회개하고 기도하여 온전한 믿음을 가질 때인 것입니다. 이 세상의 종말이 가까워오고 있고 지구촌의 이상기후와 함께 혹한과 또 폭서 또 여러 가지 그런 전염병, 이런 시대의 징조를 보면서도 예전의 신앙 방식 그대로 잠들어 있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더 신앙이 후퇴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살아있는 물고기는 이 물살에 떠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물살을 거슬러 간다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이 세상에 떠내려가는 이 세상의 물결에 휩쓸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다스리는 자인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진 자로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로서, 또 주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로서, 전지전능하신 성령의 권능을 힘입은 자로서 이 세상을 다스리며 시간을 다스리며 사는 존재이지 이 육체의 시간에 이끌려서 사는 존재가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이 하루 종일 시간과 마음을 세상 것에 다 빼앗겨버리고 주님을 생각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땅에서 주의 뜻을 행할 수 있으며 주님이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다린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정신을 차리고 깨어 근신하여 기도할지라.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정신을 차리고 깨어 근신하라. 깨어 기도하라. 주께서도 쉬지 말고 기도하라. 깨어 있으라. 이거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주의 말씀인 것입니다. 주의 명령인 것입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어느 한 시간도 정해서 하는 것도 좋고 계속해서 24시간 내내 기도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무시로 자기가 어느 순간 주님을 잊어버렸으면 주님을 잊어버린 것에 대해서 회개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시간에 주님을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시간을 예수 이름으로 지배하고 다스리십시오. 그렇게 되기까지 성령의 충만을 간구하십시오. 무의식적으로 의식적으로 성령과 동행하고 성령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위하여 되기까지 기도하십시오. 그걸 간구하십시오.
21절입니다. 그들이 돌이켜서 어린아이들과 가축과 값진 물건들을 앞세우고 길을 떠나더니 그들이 미가의 집을 멀리 떠난 때에 미가의 이웃집 사람들이 모여서 단 자손을 따라붙어서 단 자손을 부르는지라. 그들이 얼굴을 돌려 미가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일로 이같이 모아가지고 왔느냐 하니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무슨 일이냐고 하느냐 하는지라. 단 자손이 그에게 이르되 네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라. 노한 자들이 너희를 쳐서 네 생명과 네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고. 단 자손이 자기 길을 간지라. 미가가 단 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더라. 제사장을 가지고 다투고 제사장에 섬기는 그런 우상을 가지고 다투는 모습. 단 자손이 미가가 만든 것과 그 제사장을 취하여 라이스에 이르러 한가하고 걱정 없이 사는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그 성읍을 불사르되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그 성읍이 베드로읍 골짝 가까운 골짜기에 있어서 <clears throat> 시돈과 거리가 멀고 상종하는 사람도 없음이었더라. 단 자손이 성읍을 세우고 거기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에게서 태어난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그 성읍을 단이라 하니라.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라이스였더라. 단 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게 있었더라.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이면서 우상을 섬기고 또 자기들을 위하여 단 자손은 신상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 마음 안에 오늘도 우상을 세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여러분의 탐욕을 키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육신에 속한 옛사람을 벗어버리십시오. 자기를 오늘도 부인하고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기를 간구하십시오. 그리스도로 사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하기를 간구하십시오. 성령으로 사는 것입니다. 속사람이 완전하게 성령과 연합되고 하나 되어서 그 순결하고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행하는 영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온 육체, 성전된 거룩한 육체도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여 모든 신경세포에 이르기까지, 원자핵에 이르기까지, 양자에 이르기까지 성령으로 충만하여 성령 안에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이 남은 육체의 삶이 이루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